이거 먹고 싶지?
그래서 어디서 산다고요?
잘 모르겠어요.
정말 좋아. 똘쌈도 본인 한도 없는 카드로 사먹는 데마시안샵.
요거 데마시안 샵에서 샀는데 진짜 겁나 맛있습니다. 뭐
왜 이러는 걸까요?
니 자신 있지?
음. 아 근데 지금 배는 너무 고프다. 지금 집에 가서 양갈비 먹어야지. 양갈비는 괜찮지.
요거 먹을게요. 뉴질랜드산 양고기 프랜치렉. 양에 반하다. 전에 데마시안 샵에서 하나 보내줬었는데 맛있어가지고 더 고급으로 시켰습니다. 오늘은 귀찮으니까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대충 돌리겠습니다.
이 시간에 뭘 먹는다고? 먹을 거면 자전거 타고 나가서 국밥을 먹으세요. 운동도 하고 국밥으로 든든히 배도 채우고 일석이조.
나 이거 오늘 첫 끼야, 첫 끼. 진짜 리얼로 첫 끼야. 오늘 나 신타식스밖에 안 먹었다. 허브 솔트가 없어. 그러면 그냥 소금 써야지. 힘든 운동부에 맛있는 치킨. 와우. 한번
머리를 밀어야 한다는 위기에 봉착한 정태준.
음.
결국 새벽에 돌연 국토 종주를 시작하고 마는데.
음. 먹어볼게요. 음. 이 맛이야. 아, 그냥 에어프라이어 돌리면 개 맛있네. 잡내, 누린내 이런 거 하나도 없어. 그리고 그게 어떻게 이게 부드럽지? 말이 안 되는데 이거는.
아, 그거 뼈 집고 먹어야지.
음.
아, 저 고기를 저렇게 먹는 게 아닌데 원래 저런 고기들은 다 일본에서 넘어온 것인데요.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손으로 들고 뜯어먹는 게 바람직한 먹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거기에 맥주가 있으면 아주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데 이것도 일본에서.
아 근데 저 진짜 솔직히 이거 진짜 모든 고기 중에 제일 맛있어요. 미쳤다 진짜. 음.
알았어, 주문할 테니까 그만 홍보해. 먹고 싶잖아 쭈발.
홍보한 게 아니야 이거. 이거 내가, 내가 내 돈 샀어 이거. 공짜로 홍보해줄 수 없잖아.
선생님, 진도가 너무 빨라서 따라가질 못하겠습니다.
음.
일단 그 고기는 어디서 구입하신 것입니까?
<clears throat> 아, 저 잘 모르겠어요.
데마시안에 가면 구매할 수 있습니까?
음. 아무튼 뭐 맛있는 양고기를 파는 데가 있는데 어딘지 잘 모르겠네요. 음.
형 내 말 맞지? 그거 양고기집에서 사먹는 거보다 집에서 질 좋은 양고기 사서 아무렇게나 굽어먹는 거 다 맛나.
음. 그러니까 아 진짜 나는 양고기의 신세계를 봤어 이걸로. 아니 그 양꼬치 집에 가서 양갈비 시켜도 약간은 양고기 특유의 맛이라든지 조금 질긴 부분 있거든? 이건 진짜 막, 응? 봐봐. 막 살점이 그냥 손으로 이게 딱 뜯어질 정도로 엄청 부드러워.
그래서 어디서 산다고요?
잘 모르겠어요. 편의점에서 사온 건데 겁나 맛있습니다.
데마시안 선생님 각본이 너무 티납니다. 앞으로 더 신경 써주세요.
와. 와 미쳤다 진짜. 이거 평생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먹고 싶제? 응? 이 먹고 싶제? 음. 아, 더 시킬걸.
똘쌈도 본인 한도 없는 카드로 사먹는 데마시안샵 젠틀램 최고급 냉장 양갈비입니다.
아유, 삼천 원 감사합니다. 요거 데마시안샵에서 샀는데 진짜 겁나 맛있습니다. 뭐 다른 데서 양고기, 양갈비 뭐 먹어보고 했는데 저는 이 데마시안 샵에서 먹는 거 솔직히 좀 자신 있어요. 이게 뭐 홍보고 뭐 그럴 수 있겠지. 그럴 수 있겠지만 진짜로 먹어본 사람들 난 후회 안 할 거라고 생각해. 무 보면 아, 이거 진짜 맛있구나 라고 밖에 느낄 수 없다 이거야.
지금 여름인데 머리 빡빡 밀면 시원해서 좋고 구독권 선물하면 자동님 얼굴에 고추순 피고 우정 돈독해지고 좋잖어 물결표 맛있는거 먹는거 자체로도 이득인데 이거 진짜 리을 개이득 아니냐.
음. 음. 맞다. 이거 진짜 내 진짜 다 무보라고 한 번씩 떠먹여 보고 싶어. 이거 하나 무봐라 하고 딱 하나 주면 음.
어, 이건 또 등판은 얘가 어우 깔끔하게 잘 되네. 우리.
아우, 아, 아쉬워. 오백 그램이었는데 그립다. 응? 나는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. 이 십구 절이 떠오르네요. 이제 곁에 없지만 진짜 솔직히 이제 제가 이거 대마시에서 산 거 맞아요. 데마시에서 산 거 맞아요. 산 거 맞고 솔직히 제가 이렇게 해주면 진짜 솔직히 이거 보내줘야 돼. 어, 얼쭈 같은 거 말고
얼쭈 같은 거 말고.
이건 진짜 보내줘야 돼. 내가 솔직히 데마시안 사장이라도 보내준다. 이렇게 맛있게 먹는데 이거 안 보내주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뭐라면 사업 센스가 없다는 거를 티내는 거지. 아, 뭐, 아, 내가 양고기 좀 아까운데? 뭐 이러면서 이제 막 간보고 솔직히 이거 어떤 한 회사를 경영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다고 이제 판단할 수밖에 없지 이거는. 그 프라이팬하고 더 맛있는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어.
데스소스에 버무린 양갈비 꼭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, 음, 필요 없어요.
찡긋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샵 점 데마시안 점 컴.